샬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은 우리에게 은혜를 풍성하게 나타나기 위함입니다. 에베소 이 장 칠 절 말씀이죠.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나타남은 인류 구원의 희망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칠 일차 어, 자녀를 위한 우리 축복기도회, 에, 자녀가 교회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또한 그렇게 기도하시고 함께하는 시간 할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이제 새롭게 마태복음을 시작합니다. 어, 우리가 그동안 나눈 그 요한 서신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사랑에 우리가 푹 빠져 그 사랑의 감흥으로 어, 마태복음을 이제 묵상하면서 또 다른 영적 세계의 차원을 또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무튼 중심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통해서 성화되고 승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찬송 오백십육 장 찬송을 함께 부르시고요. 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올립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께서 열네 대더라. 아멘. 예. 어, 제가 이제 대입에 실패를 하고 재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재수를 어, 큰아버님 댁에서 귀가하면서 학원을 이제 다녔는데 어느 날 어, 큰아버님이 저를 이제 부르시는 겁니다. 어, 그러더니 무릎을 꿇고 앉으라고 그래. 그래서 저는 이제 보니까 이제 제가 잘못했구나 하고 이제 무릎을 어, 긴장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알았던, 아, 앉고 있는데, 에, 서랍에서 부스럭부스럭 뭘 꺼내시는데 보니까 족보책이 있습니다. 예, 예, 조상들을 배우는 과정이니까 네가 어, 무릎을 꿇고 잘 교육을 이제 받아야 되고, 너도 이 다음에 자식들에게 이런 걸 잘 가르칠 줄 아는 그런 부모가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면서 쭉 설명하는데, 그때 그 당시는 뭐 별 관심도 흥미도 없었죠. 그래서 건성건성 대답만 예예 하고 이렇게 넘어갔는데요. 어, 제가 이제 그 후 인생을 쭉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끔은 그때의 그 생각이 납니다. 어, 그러면서 이 집안과 가문, 이 전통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고, 어, 그리고는 이제, 아, 내가 정말 정신을 차려서 잘 살아야 되겠구나. 어, 이렇게 에, 마음의 다짐을 합니다. 족보에 그냥 이름만 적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이름 하나 내용 속에 그 사람의 인생이 낱낱이 낱낱이 기록되어서 후대들에게 그대로 어, 전함으로 인해서, 아, 우리 선조 중에 바로 이 사람, 이 최성열이라고 하는 이분이 이렇게 살았구나라고 후대들이 이제 평가가 되지 않겠습니까? 뭐 그런 생각을 뭐 깊이는 뭐 이렇게 하지 않지만 그래도 문득문득 이제 하면서 정말 잘 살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래 나의 족적을 제대로 남기는 그런 삶이지 않을까. 이 평범한 삶 속에서도 나름 소신껏 믿음 안에서 정말 잘 승리하며 살았다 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 모두의 희망사항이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어, 이 집안 내력을 의미하는 족보는 고리타분한 것이 아니란 사실입니다. 가문의 역사요, 뼈대요, 후손들에게 주는 아주 귀중한 교훈서다라고 할 수가 있죠. 어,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정말 믿음으로 잘 살아야 된다는 거, 이거를 명심하자. 또 이것을 잘 우리가 새기자. 어, 우리가 마태복음을 열면서 우리가 그런 각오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본문을 보니까 뭐 예수님의 족보 이야기가 쭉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까? 한 분 한 분을 보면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들었던, 잘 알고 있는 그런 분들이 소개되고 있어요. 아브라함, 에, 그리고 이삭과 야곱, 어, 또 다윗과 솔로몬, 어, 또 요셉 이리까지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이 쭉, 어, 기록되고 있음을 이제 봅니다. 어, 즉 이 절로 육 절은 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 육 절로 십일 절은 다윗에서 포로로 잡혀갈 때까지, 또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포로로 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예수님의 계보를, 어, 삼 부분으로, 어, 나누어서 각 열네 대씩 이렇게 구성하고 있음을 어, 봅니다. 결국 마태가 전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왕과 혈통에서, 그러니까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거를 대상이 유대인들에게 알리기 위한 그런 내용들로 마태가 이 복음서를 기록하게 됐다. 또 마태라고 한 이름은 뜻은 연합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만왕의 왕이신, 그러니까 장차 오실 메시아를 그렇게 학수고대하고 기다렸지 않습니까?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야. 예수님으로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 연합이라고 하는 의미가 어, 마태고요. 어, 신약성경 맨 첫 장 마태복음의 의미가 또 어, 그런 뜻으로 우리가 어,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아무튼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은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혈통으로 어, 역사적으로 왕으로 오신, 왕의 혈통으로 오신 분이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어, 이 사실은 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이죠.
예, 어, 이 세상에 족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 또 어, 그것은 모든 사람은 이 족보가 있다고 하는 것은 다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이고, 그렇기에 잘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나는 내 멋대로 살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 점 때문입니다. 분명 나는 아버지가 있었고, 분명 나는 지금 또 아버지로 있자, 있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게 나로 인해서 태어난 아들은 또한 아버지가 되게 될 것이고, 또 그렇게 아들을, 또 그 아들은 아버지가, 어, 계보는 계속해서 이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런 나의 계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시 태어나 중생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예. 오늘 이 본문의 족보는 나와 전혀 상관없는, 이게 무슨 얘기야, 뭐 이해도 안 되고, 뭐 이게 무슨 성경에 이런 내용들이 기록돼 있을까, 이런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에 있는 예수님의 족보는 나의 족보요, 나의 내력이다. 즉 무슨 얘기입니까? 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란 얘기죠. 천국 시민으로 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영적 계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의 육신적으로는, 이 표면적으로는 한 가문의, 최씨 가문의 자손 중에 한 사람이지만, 예, 그보다 더 중요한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모두도 하나님의 자녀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저 천국의 생명책에 기록된 천국 백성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시인하시고 인정하시고 이런 사실에 감사하시면서 오늘도 당당하게 행복하게 승리하며 사시는 복된 날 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예, 이제 자녀들을 위한 축복의 기도 시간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예수님 족보 이야기를 나누었잖아요. 어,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도 모두가 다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 성은교회 공동체 안에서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요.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은 물론이고 화합하고 부흥케 하는데 여러분 자녀 모두가 다 선봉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의 이단과 악한 세력들로부터 교회를 보호하고 사수하며 교회를 무너뜨리는 악한 영들을 대적하여 승리하는 우리 자녀와 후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녀를 위한 축복기도회 칠 일차 자녀가 교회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가정과 교회를 창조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저와 자녀가 하나님께 세우신 거룩한 공동체인 교회를 일평생 사랑하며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어떠한 형편과 문제 앞에서도 결코 교회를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나무에서 떨어진 가지가 살 수 없음 같이 교회를 떠난 성도의 삶은 생명이 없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삶의 중심에 교회가 있게 하시고 교회를 존귀하게 여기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자녀는 그 자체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배우며 친교할 때에 성령께서 주시는 생명력으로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잘 되는 복을 늘 경험케 하옵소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에 삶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교회에서 기도할 때에 기적을 체험케 하시고, 교회에서 찬양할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맛보게 하옵소서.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이 서로 돕고 협력하며 사명을 나누고 감당할 때에 자녀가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변화되는 은총을 주옵소서. 우리 자녀가 교회의 덕이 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를 화합하고 부흥케 하는 일에 자녀를 들어써 주옵소서. 우리 자녀가 교회의 자랑이 되게 하시고 무릎을 들인 흔적과 눈물 자국이 예배당 곳곳에 남겨지게 하옵소서. 교회와 신앙을 목숨과도 바꾸지 않았던 초대교회 성도들과 한국교회 순교자들의 전통을 우리 가정과 자녀가 이어가게 하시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어떠한 도전에도 당당히 맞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미혹하는 사이비 이단 세력에 현혹되지 않도록 굳건한 믿음을 주옵시고 우리의 몸이 성전임을 잊지 않게 하시며 성결함과 거룩함으로 옷 입게 하옵소서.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의 사복음으로 승리하는 성결교단의 우리 자녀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